신차 출고하고 무사기원 명주실 명태 선물 받음. 요즘은 이렇게 제품이 나오네요. 마치 빈 박스처럼 가볍습니다. 명주실과 명태의 유래 설명이네요. 가벼운 이유가 있었네요. 귀엽습니다. 자석고리가 들어있는데요. 저는 사용하지 않겠어요. 차량에 마땅히 부착할 곳이 없어요. 차량에 부착할 곳을 찾아보겠습니다. 마땅한 위치를 못 찾았어요. 임시로 트렁크에 매달아 놨는데 주행 중에 너무 시끄럽네요. 차량에다가 장식을 안 하려 했는데 이건 안 할 수가 없네요. 여기저기 마땅한 위치를 찾아보다가 결국에는 룸미러에 걸었어요. 이렇게 말이지요. 어찌 되었든 안전운전 무사기원.